지난 11월 4일 부여 농업대축제장에서 농촌 지도자회 회원들의 저탄소 농업 실천 다짐 대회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를 예를 들자면 전체 온실가스 총 배출량의 농업 축산 다 합쳐도 3.2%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힘든 우리 농업인들이 탄소 중립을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시는 만큼 또 우리 지자체도 최선을 다해서 농민과 농업인들에게 제대로 좀 잘해야 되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처럼 필환경 시대에 맞춰 농업인들도 미래 세대에 물려줄 환경을 더욱 아끼자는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실천하자!
하드 섹션으로 의지를 표현하고 불우 이웃에게 쌀 기부도 하는 훈훈한 현장이었습니다.
실천하자!
한편 11월 9일에는 부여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생활개선회 회원들의 사랑의 김장김치 기탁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웃에 대한 사랑을 담아 생활개선회 회원들이 직접 160박스의 김치를 담갔습니다. 김치는 독거노인과 소외계층에 전달됐습니다. 쌀쌀한 날씨에 전해진 훈훈한 소식처럼 모두 따뜻한 11월 보내시기 바랍니다.